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회사는 아니고요. 저희 이제 카토 035 저희 회전암 문의가 들어와서 제가 이제 카토 035를 정식 수입하는 업체에 와서 이제 1차 설계는 끝났는데 나머지 이제 pinpoint나 단품들 그리고 이제 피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외관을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이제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오니까 이제 장비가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제 저희가 알기로는 카토는 크레인 쪽, 예, 크레인 쪽, 저희도 예전에 크레인 쪽을 했기 때문에 크레인 쪽을 많이 이제 활성화된 업체라고 이제 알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실제로 이 장비는 처음 봤습니다. 굴삭기는 처음 봤고요. 일단은 뭐 저희 쪽에 이제 의뢰가 들어왔기 때문에 설계해서 아마 8월 중에 설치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뭐 제가 여기 관계자분께 한번 여쭤봤더니 일단 지금 이 장비는 뭐 회전 라인은 없어요. 회전 라인은 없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레버에 보니까 집게 배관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링크 배관도 이제 국내에 들어와서 직접 배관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2017년부터 정식으로 수입됐는데 모델이 조금 바뀌면서 일부 좀 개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장비가 지금 현재 나오는 HD35 이 장비가 이제 신형 장비 같고요. 일단 뭐 자세한 거는 장비를 한번 뜯어봐야겠지만 피팅이 생각보다는 간단합니다. 저희 쪽에 들어와도 어차피 피팅은 저희가 장비를 뜯어서 다시 피팅을 해야 되겠지만 생각보다 이제 미니 장비가 피팅이 공간이 작은 만큼 좀 어려운 게 사실이었는데 이 장비는 피팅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브레이커, 지금은 브레이커, 버켓, 링크 이렇게만 있는데 뭐 회전 배관은 정품 회전 배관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링크 배관도 국내에 들어와서 링크 배관을 한다는 거 보니까 아마 회전 배관도 국내에 들어와서 하거나 아니면 회전 배관은 뭐 저희 쪽에서 배관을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뭐 제원은 제가 여기 한번 받아서 다시 한번 보고 저희 회전암 설치할 때 제원 한번 알려드리고요. 지금 저희 설계상 1차 설계상은 길이는 24cm 정도 늘어나는 걸로 되어 있고요. 무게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 본암대와 저희 암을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추후에 설치를 할 때 무게는 비교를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길이는 24cm가 늘어납니다.
일단 장비가 8월에 저희 쪽에 입고가 예정인데, 뭐 정확한 입고나 저희가 지금 6월 말이니까 설계를 마무리해서 일단 샘플 제작, 일단은 초도품은 2대 정도 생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회전암으로 교체를 하고 나서 일부 수정할 내용들이 있으면 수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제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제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이제 주변에 이렇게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 주변에 일단 먼저 수배를 해서 주변에 있는 거를 보는데 거의 주변에서 보기가 힘들어서 제가 이제 수입 업체까지 찾아와서 장비를 보는데요. 일단은 저희는 뭐 생산만 해놓으면 그 다음에 뭐 주문이 들어왔을 때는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1차 생산이 가장 중요하고요. 1차 생산이 마무리되는 대로 한번 다시 1차 생산 마무리 후 장비가 입고되면 설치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자세히 찍어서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그냥 이제 이렇게 카토 035를 제작을 한다는 이 영상만 뭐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금일 영상은 아직 회전암이 생산은 되지 않았지만 제작 예정인 카토 035, 네, 035로 봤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